어, 읽었던 그 동화책 중에 양치기 소년에서 보면은 양치기 소년이 양을 치는데 늑대와 또 다른 짐승들로부터 양을 지키는, 지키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년에게 이야기할 때 너는 늑대가 나타나면 늑대가 나타났다 이렇게 큰 소리를 지르라고 했습니다. 이 소년은 양을 치는데 양은 이제 풀을 알아서 이렇게 뜯어먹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이 소년이 너무너무 심심했잖아요. 심심해서 하루는 늑대가 나타났다 큰 소리를 한번 쳐봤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과연 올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장난삼아 늑대가 나타났다고 크게 소리를 쳤는데 많은 동네 사람들이 갱이와 여러 가지 농기구 또 많은 몽둥이 뭐 이런 걸 들고 많은 동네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소년은 그 반응을 보고 너무너무 재미가 있었죠. 그래서 또 한참 지나서 또 늑대가 나타났다고 며칠 지나고 나서 또 얘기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바쁜 가운데 일손을 놔두고 급하게 달려왔던 이 마을 주민들은 너무너무 화가 나서 두 번째까지는 정말 어, 이 소년을 다시는 믿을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 소년이 심심해서 그런 상황 가운데 또 매일매일 지내고 있는데 진짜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진짜 늑대가 나타나서 늑대가 나타났다 하고 소리를 질렀을 때 마을 주민들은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말에 대한 신뢰는 우리 사람들 사이에서도 너무나 중요한데 하나님께서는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사람들이 죄를 지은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 하와의 그 모든 죄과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신 그 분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실 수밖에 없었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조롱과 침뱉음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야, 당해야 했습니다. 그만큼 약속을 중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양치는 소년에서 우리가 보듯이 이렇게 말에 대한 신뢰가 없는 사람들은 사람도 싫어하지만 하나님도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속을 잘 지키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통 우리는 싫어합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의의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거짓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혜롭게 매일매일 살아가되 약속을 지키는 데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